뉴욕 오피스 부동산 시장이 회복을 위해 노력을 기울이는 가운데 긍정적과 부정적 신호 모두를 보이고 있습니다. 긍정적 신호는 현재 뉴욕 오피스 출근율이 팬데믹 이전 수치의 80% 가까이 회복했다는 점입니다. 2019년과 비교해 77.5%까지 회복했으며, 이는 미국 오피스 시장 전체에서 두 번째로 좋은 성적입니다. 2022년과 비교해 유동인구는 30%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2024년 직장인들이 원격 근무가 아닌 직장에 직접 출근할지에 대한 예측은 90%로 나타나 오피스 부동산 시장이 낙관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반면 맨해튼의 오피스 공실률은 2월에는 18.2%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총 1억 평방피트 규모의 오피스 공간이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직장인들의 오피스 복귀에 대한 전망은 좋은 편이지만 오피스 부동산 시장이 나아질지는 회의적 의견이 크게 나타났습니다.